박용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항 출신 박용선 의원입니다. 최영수 국장께 질의 잠깐 하겠습니다. 우리 저 3포 세대 많이 들어봤지, 그죠? 거기다 5포, 7포, 꿈과 희망을 포기하는 세대.
예. 예.
경제 성장 시대에는 라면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지금 경제가 정체되고 침체되는 시대에는 스테이크를 먹어도 아마 가죽 씹는 맛일 겁니다. 꿈과 희망이 없는 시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은퇴를 많이 하지만은 은퇴 후에 할 일자리가 없습니다. 아파트 경비, 국가에서 지원하는 노인 일자리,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가 어디로 나오냐면은 소상공인, 스몰 비즈니스 쪽으로 나옵니다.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비중이 한 7%, 대한민국은 24%나 됩니다. 그래 젊은 사람들은 더 할 게 없습니다. 경제 성장이 안 되고 침체기를 통해서 일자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젊은이들이 특색 있는 소상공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희망 사다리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이 젊은 소상공인들을 위해 가지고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의원님 소상공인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소상공인을 막상 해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창업을 하고 난 뒤 2년 내에 폐업하는 확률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다시 교육을 해서 재무장을 좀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초기 교육은 하지만 그 재교육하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육성 사업도 한번 하고, 그리고 지금 로컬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는 것들을 해서 또 브랜드 만드는 그런 것들을 우리 젊은 친구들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확대할 수 있는 부분들 향후에 상권으로까지 매출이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신규 사업으로 비즈니스 플랜 이제 콘테스트하고 이거 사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작게 이제 소상공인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이제 상권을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상권을 더 영역을 확대할 수 있고, 그리고 젊은 청년들에 대해서는 소상공인 아이 보듬 지원 사업이라 해서 소상공인 청년들에 대한 사업이 전혀 없어서 정부에서도 우리가 이제 출산하는 친구들에 대해서는 대체 그 인력비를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장님 좋습니다.
예, 예,
젊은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요즘 워라밸 따지지 않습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문화, 예술, 교육, 의료 이런 것도 전부 우리 그 직장 의료 정도 직장인들이 또 서울 사람들만큼 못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중소규모 도시 정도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을 좀 꾸준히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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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네.
예.
저 우리 복지국장님, 제가 11월 21일 도정질문에서도 어르신 정책 관련해 질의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어르신들 대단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노인 빈곤율이 세계에서 최고 높습니다. OECD의 평균 한 4배 정도 되는데요. 이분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월남에 목숨 걸고 가서 돈 벌고, 사우디 사막에서 돈 벌고, 또 부모를 의무적으로 공양을 했습니다. 안 먹고 안 입고 다음 세대를 위해 교육비를 가장 많이 지출한 세대들이 바로 지금의 어르신들입니다. 그렇지만은 지금은 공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 때만 해도 5형제, 5남매, 6남매, 지금은 많아봤자 1, 2남매, 거다가 평균 수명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자식들이 부양을 할 수가 없어요. 또 부양을 해달라 소리도 할 수도 없고 부모한테 손 안 내밀면은 그것이 효자라는 세대가 됐습니다. 노인 빈곤율을 이대로 방치한다면은 국가적, 민족적 저는 폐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회에서, 국가에서 책임져야 되는데 우리 경상북도가 충, 효, 예 사상이 가장 잘된 경상북도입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어떤 정책을 가지고 노인 빈곤율을 퇴치할 건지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그 노인 정책으로 <clears throat> 우리 도에서 노인 일자리에 중점을 두고 그 노인 일자리도 보면 공공형이 있고 시장형, 사회 서비스형 이런 게 있는데 우리가 시장형을 많이 확대해야 된다. 시장형 같으면은 일주일에 한 이틀, 3일 정도 근무하고 한 달에 보수를 그 한 30만 원, 40만 원 갈 수 있는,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실제로 카페, 그다음에 식당 공동으로 운영합니다. 그다음 매장 뭐 이래 한데 저도 현장에 나가보니까 상당히 자긍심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그 이런 일자리를 확충하고 나머지는 행복 경로당이라고 우리 도에서 그 전국에 앞서서 행복 경로당 사업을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 지금 밑반찬 지원 사업, 행복 깔끔이 지원 사업 뭐 이런 거 하면서 원래는 행복 밥상 지원 사업을 하려고.
이렇게 사업들을 나열하지 말고요.
예, 예,
진짜 우리 어르신들이 대한민국 헌신해서 이분들은요, 지금 우리 저출산 해결하려고 예산 엄청 들어가지, 그죠?
예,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말 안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희생했지만은 지금도 희생하려고 괜찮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책을 그렇게 소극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더 크게 내놓으십시오. 어르신들 우리가 언제 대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평생을 희생하신 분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장님 좀 더 통 크게 정책을 만들어서 우리 경상북도 어르신들만큼은 그래도 대접받고 어느 시도보다 정말 정책을 잘했다 이런 소리 좀 나오게 좀 적극적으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